플레이. 반대 휘수 비었다. 그렇지. 나이스. 조율 좋다. 어이. 이건 마무리가 아닌데. 가, 나와야 돼. 아우, 까비. 뒤에도 죽어가도 돼.
한쪽 올라와줘, 쫄로 올라와줘.
반대 휘수 바로, 휘수 바로. 그렇지. 어이. 상훈 좋아, 자리. 상훈이 반대도 있어. 상훈아, 가운데 내려가줘. 그렇지. 한번 전환해도 좋아. 전환 한번 해야 돼, 민태가.
한번 뛴다.
가지마, 가지마. 아직 가지마. 자리만. 여기 하나 빈다. 나이스. 휘수 바로. 그렇지, 돌아. 어우. 휘수 good 패스. 상훈 good. 아우, 까비. 내려와야 돼.
반대, 반대 진우.
휘수 패스 좋은데? 혹시 나한테도 이따 그런 패스를 줄 수 있어?
너무 못 받았어.
<laughs> 나이스. 휘수, 휘수, 휘수. 그렇지.
친다, 친다 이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니야. 잘 참았다. Good 패스. 아, 현우 good. 됐다. 들어가야 돼.
아, 잘했어, 잘했어. 어우. Nice. 현우 위에 있어, 현우 위에 있어. 성욱이 커버 왔어. 위에서 골라, 숨 골라. 자리만 잡아. Nice. 현우 가자. Nice.
아, 만들어.
아, 성욱 good.
미안, 미안.
받으러 못 가서? 희수 세게 가. Nice. 반대 희수. 어이. <laughs> 생각이 많았어. 뒤에 희수야 왼쪽. 어. 아, 상훈 good. 현우야, 현우, 현우. 가야 돼, 상훈아. 바짝, 바짝. 상훈아, 바짝 가야 돼, 이거. 바짝 가. Nice. 아, 상훈 good. 인택이.
반대 희주 있다. Good. 올라가 더. 가비. 슛 줘, 그냥 슛 줘. 아, 현우 good 살린다. 아, 까비. 그쪽 위에 수비 현우야, 너 오른쪽 위에 수비야. 아이.
천천히 뒤에 온다.
아하. 천천히 천천히 창훈아. 이거 하고 해. 이거 수비하고 해. 유현 준비, 유현 준비. 유현이 안 했잖아. 유현이 준비. 넌 하나 뛰었잖아. 현우 나와, 현우 나와. 유현이 하나 뛰었어. 나이스. 가자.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아, 나이스. 유현이, 유현이.
현우 교체.
힘들어.
아, 무릎 부딪혔어.
성욱이 위.
아, 형 미안해. 아, 죄송합니다.
유현이. 아, 나이스. 마무리.
간다.
나이스 민택. 반대 상훈이도 있다.
반대 열렸다, 열렸다.
Good. 안으로 쳐. 아, nice nice.
아, 반대 혼자.
아, 현도 good.
현도 가, 현도 가야지.
올라가.
천천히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아우, good 패스. 콜 좋아.
걸려줘, 걸려줘.
마무리하자.
와우. 아! 우리가 슛을 안 하는 스타일이야.
민택 슛.
거기서 패스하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유현이, 유현이. 아, 나이스.
보상성 슛이야. 어휴. 키피다, 키피다. 와, 나이스 타곤.
아우. 창훈 good.
반응 속도 빠르다. 너 그럼 지금 어디 살아? 이거 나이스 강남. 있어, 있어, 올라가, 올라가자.
뒤에 하나 간다. 현동 뒤에 하나 간다. 나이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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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바로 또 따라 줘.
창훈이. 돌아, 돌아.
너 차게? 아, 나이스 민태.
오우.
유현 벌리고.
나이스.
잡아줘.
아, 잘 나왔는데.
너무 유현 너무 느린데?
막공 하겠습니다. 막공.
유현아 열렸다. 제 슛은 못 막을 수가 없어.
오. 쉬었다 하겠습니다.